제34회 대한불교조계종 포교대상 대상 제4교구 본사 월정사 주지 정념스님. 2004년부터 현재까지 월정사 주지 소임을 맡고 있으며 대한불교조계종 11, 12, 13대 중앙종회의원을 역임했습니다. 비대면 포교를 위한 오대산 월정사 유튜브 활동으로 교계 주요 사찰 유튜브 중 최초 구독자 수 5만 명을 달성하고 다양한 정법 활동을 전개해왔습니다. 또한 오대산 문화축전 및 세계 청소년 명상 페스티벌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지속적으로 진행해왔습니다.
포교는 수행으로서 또 수행 포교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고, 문화로서는 문화 포교, 또 직접적인 대중을 상대로 설법이나 또 이런 걸 통해서 하는 또 포교도 포교이고, 어떻게 보면은 만 가지가 다 살아가면서 다 포교 아닌 것은 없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건 자기가 맡은 바 소임, 충실하면은 그게 곧 대중을 이해하고 또 세상을 이해하는 길이고, 그것이 곧 불법을 또 널리 홍포하는 그런 일이지 않겠나 하는 생각을 하거든요. 아마 모든 것이 다 제자리에서 열심히 살아가게 되면은 아마 한국 불교가 중흥하는 그 중심은 또 포교이다 하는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네, 포교대상 대상은 종정예하께서 주시는 상입니다. 시상에는 종정예하를 대신하여 대한불교 조계종 총무원장 스님께서 다시 한번 애써주시겠습니다. 박수로 총무원장 스님을 단상 위로 모시겠습니다. 네, 제34회 포교대상 수상자는 영상으로 만나보셨죠? 제4교구 본사 월정사 주지 정념 스님이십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바로 시상하시겠습니다. 제34회 포교대상 대상 정념 스님. 불기 2566년 11월 30일 대한불교 조계종 종정 중봉 성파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정념 스님께 트로피와 함께 부상이 전달이 됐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리겠습니다. 총무원장 스님과 대상 수상자 우리 정념 스님의 기념사진 촬영이 있겠습니다. 우리 스님 잠시 마스크는 내려주시길 부탁드리겠고요. 많은 분들께서 한마음 한뜻으로 축하의 마음 전해주고 계시는데요. 환하게 웃으시는 모습으로 화답하시면서 기념 촬영하겠습니다. 네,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시상을 해주신 총무원장 스님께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네, 오늘 이 행사장이 꽉 찼습니다. 많은 우리 불자님들께서 축하해주고 계시는데요. 대상을 수상하신 정념 스님의 수상 소감 들어봐야죠. 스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가분하게 포교대상 종정상을 수여하게 되어서 대단한 영광으로 생각하고 기쁘게 생각합니다. 종정예하께 예경하옵고 시상해 주신 총무원장 진우 큰스님께도 감사를 드리고 또 포교대상 심사 더불어서 대상을 주관해 주시는 포교원장 범해 큰스님, 또 교육원장 해일 큰스님 등 선정위원 여러분께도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특히 산중에서 묵묵히 수행하시다가 아마 이 바쁜 또 어려운 원력적인 총무원장 소임을 보시다가 퇴임을 하시고 산중에 칩거 중이신데 오늘 이 자리에 참여해서 함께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오신 백산 원행 큰스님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또한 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이 자리에 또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참여해 주신 민추범 본부장 어루스님, 또 조계사 주지 지엔 스님, 또 봉은사 주지 원맹스님 등 이 자리에 함께 하신 또 여러 큰 스님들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종단의 총무원, 또 포교원, 교육원, 여러 교육직 여러 스님들, 또 종무원 여러분들, 또 이 자리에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함께 동참해 주신 여러 불자님들, 또 특히 우리 강릉, 원주, 진부, 또 인연이 있는 여러 불자님들이 함께 참여해 주셔서 축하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를 드립니다. 한편으로는 제가 월정사를 대신해서 받는 일입니다. 그동안에 함께 또 묵묵히 정진해 주시고 또 함께 종무소임을 보면서 노력해 주신 여러 스님들, 또 종무원들, 또 교구 대중, 또 hen자, 해자, 대종사님을 비롯한 문도 큰 스님들과 문도 제2 여러분들 함께 다 뜻이 합심으로 교구가 화합하고 또 항상 하는 일들이 함께 공감하면서 큰 힘이 되었기에 월정사가 그래도 오늘 수상의 내용 속에 여러 가지 말씀이 계있습니다마는 그러한 일들이 이루어질 수 있었다 하는 이런 고마움을 전합니다. 하긴 했습니다마는 처에서 자기가 맡은 바 소임, 선자리, 안전자리 최선을 다하고 지극하게 살아가면은 그것이 불교 중흥 포교의 원동력이다 하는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나 이제
네, 포교대상 대상 진심으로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개인적인 꽃다발 전달은 본행사가 끝난 뒤에 전달해 주시길 당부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기념 촬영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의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제34회 포교대상 시상식 함께하고 계십니다. 오늘 포교대상 수상을 축하하는 축하 공연의 자리를 준비해봤습니다.